I don't need to think about it. There's nothing in this world that we can't do. Flowers even mad about it, 'cause they can't bloom like you do. I don't see a way around it, 'cause everything has led me straight to you. It's nothing new. Baby, I'm outsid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been thinking it ain't right if you and me only see us in our dreams. I'm outsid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been thinking it ain't right if you and me only see us in our dreams. I'm outsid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일박 이일로 혼자 부산 갈 거예요. 이번 브이로그는 부산 가서 바닷가도 좀 보여드리고 혼자서 돌아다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야간 끝나고 패턴 맞추느라 눈이 좀 일곱 시간 정도 잤는데 눈이 땡땡 부었어요. 상태가 안 좋네요. 좀 이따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영상 못 찍으면 바로 부산 도착해가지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비 온다고 했는데 비 안 오네요. 약간 더워요 지금.
동전 던지고 싶은데 동전이 없네요. 덥긴 한데 또 왔으니까 가봐야죠. 느낌 좋아. <laughs> 등산 코스인데 한번 가보고 있어요. 할아버지들도 지나다니고 하는 거 보니까 어이쿠, 또 다른 풍경이. 와, 와, <laughs> 와. 어, 더워서 모자를 벗었습니다. 와, 너무 더워요. 와, <laughs> 와, 나름 좋네. 아.
와, 여러분, 와, 개 더워요. 아, 아, 이거 날씨 좋다고 좋은 게 아니었네. 여러분, 카페 가려다가 지금 한 시간 동안 주차 못 해가지고 길거리에 주차하고 걸어가고 있거든요. 아, 진짜. 여러분, 네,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차 끌고 오시면은 그냥 차 댈 데 없고요. 주말, 주말에 불가능하고요. 길거리에 대고 해봐야 바로 들어가는 거 아니면 평일에 오세요. 주말엔 오지 마시고 바닷가, 바닷가를 가세요. 여기 카페에서 바닷가 보려고 하지 마시고. 커피는 맛은 있어요. 커피랑 빵 맛있네요. 숙소 가려고요. 숙소 가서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숙소를 잡았는데 너무 여자, 여자 숙소 같네요. 이거 그 카와이. 네, 카와이. 어, 여러분 좀 힘들어서 조금만 쉴게요.
운전을 다섯 시간 넘게 좀 이따 나갈 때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낮에 진짜 피곤했나봐요. 기절해버려가지고 그냥 자버렸네요. 지금 씻고 저 부산에 사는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 친구들 만나러 가려고요. 친구네 집에서 뭐 배달 음식 시켜 먹던 오늘 일정은 좀 타이트하게 보냈네요. 일박 이일이 좀 짧아가지고 이박 삼일로 했으면 천천히 했을 텐데 짧아서 내일은 전포 쪽에 숙소를 잡았으니까 전포 카페거리 핫플 핫한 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막 쓱 둘러보고 친구랑, 친구도 내일 쉰다니까 같이 해가지고 한 바퀴 둘러보고 부산 브이로그 짧게나마 마무리 짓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버섯도 있네.
어.
야, 밥, 야, 밥 먹을 사람.
무지개. 나 밥 먹어야지.
여기 여기 밥 두 개 되었어. 안 돼.
진짜 지인 몇 명 없거든요 거기.
<laughs>
<laughs> 지인. <laughs>
야, 뭐지?
같이 먹어야지.
아니야, 먼저 먹어.
아 진짜. 야야 그 코 코쿠 코쿠 없나?
조떼꾸알. 조떼꾸알.
이 새끼 좆대꼴 어디서 하나 배웠는가 보네. 이
어,
뭐예요 그게?
새끼 뭐 하나 배우면 존나 써먹잖아
간절부대.
아, 진짜 계속 그
저 또라이 새끼 관종이.
그게 뭔데?
얘기해도.
너 모르냐?
좋아요,
이 미친 새끼야.
그게 너 같은 새끼가
댓글, 구독.
네가 유튜브 하는데 몰라?
타겟이요.
몰라? 뭐야?
너 같은 새끼가 타겟이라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아니.
아 그래?
어,
야 그거 갖고 와자.
조떼 조떼꾸알.
좋아요. 아, 좋아요, 댓글.
<laughs> 조떼꾸알.
그리야. 너 밥 안 먹어?
리액션 해줘야 돼, 리액션.
아 몰라 씨. 아 오케이.
아, 오빠 안에 익었어요?
아.
응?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해줘야지.
성.
그니까.
기 맛있어. 진짜.
이것도 한번 찍어줘, 삼겹살로.
진짜. 이거 작품이야. 내가 봤을 때 삼겹살. 잘 구웠다.
맛있게 드쇼.
야 이거 진짜 어, 잘 먹게요. 잉?
예.
<laughs>
무슨 느낌?
어, 신기하다 근데 말.
어 맞아.
여기 맞아?
어.
이거 이게 미쳤어. 네. 주세요.
네.
이게 미쳤어.
야, 이거 그래서 그런 건가? 이거 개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아, 지려야.
이런 거야?
어. 어, 이거 개 맛있는데? 맛있죠? 지리냐?
So I break the beat and I scratch it. She be like dancing, she be like dancing straight to my mattress. I was.
어, 개맛, 개맛있어.
계곡이 안 보여.
근데 소리 들려. 아, 나는 이렇게 좀 약간 어, 좀 이런 게 좋더라.
매출?
나 그래서 저번에 강원도 갔잖아.
어. 응.
와, 야, 강원도 찌대더라.
그때.
어, 이런, 그러니까 이런 소리.
어.
아, 이런 소리가 좋더라고. 야, 물 맑은데.
와.
야,
와. 야, 발이라도 담글래?
여기 내려갈 수 있네.
어, 내려갈 수 있네.
야, 여기 내려와서 보니까 느낌.
오.
수영한다.
어, 그런데? 우와.
야, 이거 완전 그거다.
가격의 창렬이지?
음, 양아치죠?
살 안 빼고 이거 해봤자 소용없어.
음.
그래서 그때 이후 상처받았어. 안 갔지. 그래서 이래가 남았지.
휴대폰을 받는다 혹시?
다행이다. 맛있네.
음.
오빠 상추 줄까?
하나만 있으면 돼, 주메리만.
어, 냉이 맛있으니까 좀.
음.
음, 너무 만족스러워.
응, 맛있다.
음.
음.
오셨을 때 지나가면서 시킬까 그냥? 아, 그리고 여기 아직 많이 덜 먹었네.
음.
그냥 부르고 간대.
옛날에 그 서울 쪽에서 명품 백화점 지나다니면서 에르메스 가방 이거 따라하려고 해본데 안 되네.
음.
안 되지. 전문가인데.
음.
근데 저기 아래 게 더 시원한 것 같아.
거기가 시원해.
어.
어.
아, 앞에 있어 너?